다니엘 백십삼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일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묵상하였습니다. 십사 장에는 방언과 예언에 관해서 말씀하셨는데 바울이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방언을 더 말함으로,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화를, 영적인 대화를 하신 그 상태를 표현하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다음번에 보니 삼십이 절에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. 하나님은 음, 질서의 하나님이시며 또 화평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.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. 목사님께서 늘상 하시는 말씀, 믿는 자의 품격을 강조하셨습니다. 주님, 고린도전서 십사 장 앞에 서서 다시금 방언에 대한 귀중함과 예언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. 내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, 영적 가라지, 가시, 위선, 사람을 의식하는 것, 또 거짓말하는 것, 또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, 질기고 질긴 자아를 완전히 벗어버리고 모든 것에 품격을 갖추며 품위 있고 질서정연한 그러한 신앙인이 되고 싶습니다. 주님, 아직 갈 길이 너무나 멀고 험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성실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